오 교시에는 주변에 있는 나무의 높이나 건물의 높이, 길이를 쉽게 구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볼게요. 어떤 건물에서 이십 미터 떨어진 지점에서 꼭대기를 올려다본 각을 측정하였더니 육십 도였어요. 그런데 이 사람의 눈높이는 지상으로부터 일 점 오 미터에 위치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럼 건물의 높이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먼저 건물 꼭대기를 A라고 하고요. 눈높이를 B, 그리고 눈높이와 평행하게 건물에 닿는 부분을 C라고 하면 직각삼각형 에이비씨가 됩니다. 이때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각 B를 육십 도를 기준각으로 하면은 변 비씨는 이십 미터가 밑변이 되겠죠. 그리고 변 에이씨는 높이가 될 건데요. 그렇다면 탄젠트 육십 도는요, 이십분의 에이씨가 될 거예요. 그럼 여기에 에이씨는요, 이십 곱하기 탄젠트 육십 도가 될 거고요. 탄젠트 육십 도는 루트 삼이니까 이십에 루트 삼을 곱하면 됩니다. 루트 삼은요, 약 일 점 칠삼이인데요. 약 일 점 칠삼이로 놓고 계산을 해보면은 이것은 삼십사 점 육사가 돼요. 여기에서 끝나는 것은 아니고요. 사람의 눈높이를 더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약 삼십사 점 육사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 더해주면 삼십육 점 일사 미터가 되겠네요. 이번에는 지구와 달, 태양이 있는데요. 지구에서 달을 바라볼 때 반달이 되면 지구와 달, 달과 태양이 수직을 이루게 돼요. 지구와 달까지의 거리는 이십사만 마일이에요. 그리고 지구와 달, 지구와 태양 사이의 각이 팔십구 점 팔오 도일 때 지구에서 태양까지의 거리를 X마일이라고 하면 이때 직각삼각형에서 삼각비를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에서는 X가 빗변이고 밑변의 길이가 이십사만이잖아요. 그럼 코사인 팔십구 점 팔오가 바로 X분의 이십사만이 됩니다. 그렇겠죠? 그래서 X는 코사인 팔십구 점 팔오 도 분의 이십사만 마일이 되는 거고요. 삼각비 표를 이용해서 이것을 찾아보면 코사인 팔십구 점 팔오는 약 영 점 영영이육일팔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실제로 계산해보면 구천, 구천백육십칠만 삼천삼백오십일 점 구사 마일 정도가 돼요. 물론 현대과학으로 실제 측정한 값은 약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라고 하는데요. 아리스타코스가, 아리스타르코스가 구한 거리와는 약간의 오차가 있긴 하지만 당시의 기술과 과학 수준으로 지구가 완벽한 원이 아니라 타원임을 감안하면 상당히 정확하게 계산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선생님이 빠뜨린 얘기가 있네요. 자, 이 마일을 킬로미터로 고치면은요, 약 일억 사천칠백오십만 이러한 값이 되거든요. 그래서 일억 오천만과 비슷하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죠. 이번에는 지연이와 우용이가 칠십오 도의 각을 이루고 있고 민길이와 우용이는 육십 도의 각을 이루고 있어요. 그리고 윤호와 민길이는, 아, 지연이와 민길이는 육 미터의 거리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럼 우용이와 지연이 사이의 거리를 구해볼까요? 우용이를 점 A, 그리고 지연이를 점 B, 그리고 민길이를 점 C라고 한다면은요. 여기에서 움직임이 있는 부분 삼각형 에이비씨가 될 수 있을 거고요. 삼각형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가 되니까 여기 나머지 한 각은 사십오 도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변, 점 B에서 변 에이씨의 수직으로 선을 그어서 만나는 점을 H가 되게 합니다. 그럼 여기 삼각형 에이비씨에서요. 사인 육십 도인 것은 어떻게 되나요? 사인 육십 도는 육분의 비에이치가 되겠죠? 육분의 비에이치가 되니까 비에이치는요, 육 곱하기 사인 육십 도로 구할 수가 있고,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이것을 계산하면 삼 루트 삼이 됩니다. 그럼 여기가 삼 루트 삼이고 삼각형 에이비에이치에서 보면 각 A는 사십오 도인데 이 사인 사십오 도는 어떻게 구하죠? 사인 사십오 도는 바로 선분 에이비분의 삼 루트 삼이 될 거예요. 그럼 여기 에이비는 삼 루트 삼에 사인 사십오 도분의 일을 곱해서 할 수 있죠. 사인 사십오 도분의 일은 루트 이가 될 테니까요. 삼 루트 삼에 루트 이를 곱하면 삼 루트 육이 되네요. 그렇다면 우용이와 지연이 사이의 거리는 삼 루트 육인데요. 여기 루트 육을 약 이 점 사오로 본다고 하면 삼 곱하기 이 점 사오 계산하면 칠 점 삼오가 되죠. 그래서 우용이와 지연이 사이의 거리는 약 칠 점 삼오 미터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인혜와 혜원이가 스크린을 올려다보고 있어요. 인혜가 올려다본 각의 크기는 육십 도, 혜원이가 올려다본 각의 크기는 사십오 도인데요. 인혜와 혜원이 사이의 거리가 오십 미터이고 또 인혜와 혜원이의 키는 생각하지 않기로 할 때 지면에서 대형 스크린까지의 높이를 구해 볼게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인혜를 점 A라고 보고 혜원이를 점 B, 그리고 대형 스크린을 점 C라고 할 때 점 C에서 선분 에이비의 수직으로 선을 그리면 여기에 선분 에이비와 만나는 점을 H라 정해 두겠습니다. 그러면 선분 씨에이치를 H, 소문자 H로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럼 여기에 삼각형 씨에이에이치에서 각 에이씨에이치는 백팔십 도에서 육십 도와 구십 도를 뺀 삼십 도가 될 거고요. 탄젠트 삼십 도는 바로 H분의 에이에이치 이것 선분이 되겠죠. 그렇다면 선분 에이에이치, 변 에이에이치의 길이를 구한다고 하면 H와 탄젠트 삼십을 곱하면 되고요. 탄젠트 삼십 도는 삼분의 루트 삼이니까 삼분의 루트 삼 H가 됩니다. 그래서 우선 여기에 삼분의 루트 삼 H 생각해 두고요. 그리고 삼각형 씨에이치비에서 이 각도 백팔십 도에서 구십 도와 사십오 도를 빼고 사십오 도가 될 테니까요. 여기에서는 탄젠트 사십오 도의 값을 나타내는 것은 H분의 H분의 변 에이치비가 되겠네요. 그러면 이 선분의 길이를 구해 본다고 하면은요. H 곱하기 탄젠트 사십오 도가 될 거고요. 탄젠트 사십오 도는 일이니까 이것은 H가 됩니다.
그럼 여기가 h가 돼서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삼분의 루트 삼 h 더하기 h인데 이것이 아까 오십 미터라고 했어요. 그럼 이것을 더한 값이 오십이 된다는 건데 h로 묶어보면은요. 삼분의 루트 삼 더하기 일 이것과 h는 오십이 되고요. 그럼 삼분의 루트 삼 더하기 삼 에이치가 오십이 되네요. 그럼 높이 h의 값은 높이 h의 값은 오십 곱하기 루트 삼 더하기 삼분의 삼을 곱하여 구할 수가 있고요. 또 여기에 있는 무리수를 유리화해야 되겠죠? 그래서 분모와 분자에 삼 빼기 루트 삼을 곱해보면은 이것은 얼마가 되죠? 여기에 선생님이 여기 자리로 써보면은 여기에서는 이십오 곱하기 삼 빼기 루트 삼 계산해보면 칠십오 빼기 이십오 루트 삼이 되고요. 그리고 루트 삼은 약 일 점 칠삼이니까 여기에서 계산한 값은 높이는 약 삼십일 점 칠 미터가 되는 거예요. 이번에는 A라는 지점에서 위험지역의 양끝을 바라본 각을 재었더니 육십 도였고요. A 지점에서 위험지역의 양끝까지의 거리가 각각 백 미터와 백오십 미터가 나왔다고 해요. 그럼 위험지역의 길이가 얼마인지 구해볼게요. 위험지역의 양끝을 점 B와 점 C라고 하면은 점 B에서 선분 에이씨의 수선을 그어서 선분 에이씨와 만나는 점을 H라고 하고요. 삼각형 비에이에이치에서 사인 육십 도는요, 백분의 변 비에이치가 되죠. 그래서 이 변 비에이치는요, 비에이치는 백 곱하기 사인 육십 도로 구할 수 있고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이것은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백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은 오십 루트 삼이 되겠네요. 그리고 이번에는 코사인 육십 도를 볼게요. 코사인 육십 도를 보게 되면은요, 이것은 코사인 육십 도로 보면 백분의 백분의 에이에이치가 되겠죠? 그래서 백분의 에이에이치인데 그럼 이 변 에이에이치는요. 백 곱하기 코사인 육십 도로 구할 수 있고 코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일이니까 백 곱하기 이분의 일 오십이 되네요. 그래서 여기에 여기는 오십이고요. 그렇다면 삼각형 비에이치씨를 본다고 했을 때요. 우리 에이치씨의 길이도 구할 수 있죠? 백오십에서 오십을 빼면 백 미터가 되겠네요. 그럼 이제 삼각형 비에이치씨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여 선분 비씨의 길이를 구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변 비씨의 길이는요. 루트 비에이치의 길이의 제곱 더하기 씨에이치의 길이의 제곱, 이러한 모양이 되겠죠. 기억나죠? 피타고라스의 정리는 빗변의 길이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과 같으니까 여기에서는 제곱을 없애기 위해서 루트를 씌워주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비에이치는 오십 루트 삼이었고 그리고 씨에이치는 백이었으니까요. 이것을 계산해 보면은 오십 루트 칠 미터가 위험지역의 길이가 되는 겁니다. 그럼 오 교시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한 변의 길이와 끼인각을 아는 경우 건물의 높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건물의 높이를 구할 때는 자신이 서 있는 위치에서 건물까지의 거리를 구한 후에 건물 꼭대기를 바라본 각을 구하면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니까 높이를 탄젠트 A 곱하기 밑변으로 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두 각의 크기와 두 각 사이 변의 길이를 알 때 나머지 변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는데요. 이때는 삼각비와 제곱근의 값이 필요할 수 있으니까 표를 미리 확인해 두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변의 길이와 끼인각을 할 때 사인과 코사인을 이용하여 나머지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